안녕하세요. 짜니로그의 짜니맘
인탄이.
예요. 덕후의 은찬이에요.
인탄이에요.
네, 오늘은 우리 은찬이가 두 가지 요리를 해볼 건데요. 하나는 쇠고기 오이볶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묵탕이에요. 먼저 쇠고기 오이볶음부터 시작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껍질을 벗긴 오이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오이를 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얇게 자르자, 얇게, 얇게.
우리 타면 내가 여기다가 옮길 거예요.
어. 음, 옮길 거야. 진짜 얇게 잘라야 돼요. 이것보다 더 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얇게 잘라야 하는데 우리 짜니는 지금 칼질이 어렵기 때문에 두껍게 자르고 있어요.
더 따해지면 손 아픈 거야.
그러지, 손 자르면 손이 아픈 거야. 아유, 잘하네. 여기도 손 조심하세요. 손. 음.
괜찮네?
<laughs> 소리 나네? 응? 맛있어?
응.
응. 어? 이렇게 오이를 얇게 정리를 했다면 볼에 부어주세요. 자, 은찬이가 볼에 한번 부어보자. 적당량의 소금을 넣어서 약 십 분 정도 절여주도록 할게요. 엄마랑 같이 잡고 뿌려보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음, 맛있어져라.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줄까? 시작!
따.
음, 내 따 먹지 않아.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소금이야, 소금. <laughs> 맛이 어때요? 아우! 아우, 짜!
딸, 딸기 먹어야겠어.
응?
딸기.
딸기? 딸기를 왜 먹어?
안 되겠어. 딸기 먹을 거예요.
안 되겠어. 이거 말고 딸기 먹을 거야.
안 되겠어.
어, 알겠어요. 이번에는 다진 소고기를 준비하고요. 간장과 미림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림이랑 간장을 넣어가지고 얘도 같이 코 재워줄 거예요. 우리 이제 고기도 코 자라고 하자. 응. 어, 들고 여기 안에다 쏙.
나 이거 먹어야 돼.
아, 이건 먹으면 안 돼. 이건 먹으면 진짜 큰일 나. 자, 이제 너도 코 자. 잘 자.
이건 여기다 둬요.
아, 여기다 이제 놔요. 자, 이제 모든 재료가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프라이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어, 이렇게 순서대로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어잉. <laughs> 그러면 맛있는 쇠고기 오이 볶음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더 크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제는 어묵탕을 끓일 어묵을 한번 우리가 손질해 볼 텐데요. 은찬이가 자르고 싶은 대로 한번 잘라보세요.
이렇게 넓게 하는 거예요.
아, 넓게 하는 거야?
넓게, 넓게 해서 하는 거예요.
어. 아,
이건 안 되겠어.
이건 안 되겠어?
이걸 먹어야겠어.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우와, 다 편하다.
아, 편하다. 한 번에 다 자르니까 편하다. 됐다! 다 잘랐다!
내가 먹을게.
먹지 않아. 먹지 않아.
뭐, 어떻게 먹었지?
음. 이제 우리가 준비해놓은 이 멸치 다시마 육수에 어묵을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아이들 기호에 맞게 파를 조금 넣어주셔도 되고, 그리고 간을 하는 아이들이라면 국간, 음?
아빠한테 이거 쿡, 아빠한테 맛있게 해야 돼. 하다 맛있게 아빠.
그러자? 어, 아빠한테 맛있게 하자.
아빠한테 이거 여기 구워서 둬다.
아. 아, 근데 보통 이 어묵 자체에 있는 그 짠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 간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냥 이것만 끓여도 이 본연의 맛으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각자 아이들 취향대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해줄게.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묵탕도 맛있게 끓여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재밌지?
재밌다.
우, 우.
우, 오,
이만큼 했어요.
우와, 잘했어. 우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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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손에 다 묻었어. 어, 천천히, 천천히.
<laughs>
<laughs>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그래, 재밌으면 됐어.
우.
어, 아니야. 그만. 그만.
엄마!
세 번,
두 번.
네 번, 다섯 번. 여러분, 이제 우리 맛있게 끓여서 먹을게요. 안녕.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